안녕하세요. 에이피투자연구소입니다. 아, 오늘도 저희 소장님께서 직접 추천해주신 이수화학 그리고 그린케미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그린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죠. 이 친구는요, 아, 케이피엑스 홀딩스 그룹 계열의 화학물질 그리고 화학제품 제조와 이제 판매를 하는 업체인데, 어, 왜 어, 추천을 해주셨냐? 빈살만 왕세자께서 이제 탄소 포집 기술 협력 희망 발언을 하게 되면서, 어, 탄소 포집 관련 수혜주로 이제, 어, 일약 스타덤에 오르면서 그린케미칼이 좀 이제 흐름을 받고 있는 탄소 중립, 어, 관련주로 이제 흐름을 받아서 이제 그런, 어, 겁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요 거의 한 요즘 여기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굉장히 좀 이제 가격 조정을 많이 받고, 그 다음에 좀 이제 지지 반등이 될 만한 그런 흐름들이 좀 만들어져서 이제 추천이 됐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수화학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수화학, 이 친구는 어, 이수그룹 계열의 석유화학 업체인데요. 어, 주요 제품으로는 뭐 이제 뭐 합성세제 원료 같은 걸 이제 만드는 회사예요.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왜 떴냐? 아, 식물공장 스마트팜 관련주 때문에 이제 된 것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보시는 거는 이제 저 그린케미칼이고요. 자, 이수화학이 뭐 저 이런 식으로 식물공장 스마트팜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. 이제 식물공장 기반으로 한 이제 기능성 천연물 생산과 원료 표준화 기술 개발을 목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식물공장 스마트팜 그 테마에 이제, 어, 이 이수화학이 받아가지고 이제 흐름을 또 받을 수가 있겠죠. 마찬가지로 그린케미칼하고 흐름이 비슷비슷하죠. 예, 한번 쭉 이제 조정 받을 만큼 받았다가 좀 바닥 다져주고 딱 목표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 만들어지고 있어서 이제 그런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저희 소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두 종목 알아가 봤는데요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직접 매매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에이피트레이더를 활용하시게 되면 클릭 한 번으로 정해진 전략에 맞춰서 분할 매수부터 목표가, 손절가 도달 시 자동으로 이제, 어, 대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에 집중하시면서 안정적이고 꾸준한, 에, 좀 이제 매매를 이제 이어나갈 수가 있으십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목표가, 뭐 이제 N차 매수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. 네, 많이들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프로그램 매매 결산이라고 있어요. 그 누르시면은 저희 에이피트레이더의 어떤 그 나오는데 굉장히 좀 어렵긴 했죠, 최근 들어서. 근데 그 이전에 보시면 엄청난 수익률을 이게 좀 이제 기록을 했고, 저희는 뭐 이제 손실 났다고 해서 가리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난 그런 상황입니다. 네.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난 상황입니다. 네. 많이들 한번 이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